아, 우리 배우희 씨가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사내 맞선에서 사랑꾼 고유라 역을 맡으면서 아, 정말 이게 얄미우면서도 네, 사랑스러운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를 해주셨는데요. 네, 배우희 씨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게 이름부터 천성 배우십니다. 예, 부모님께서 배우가 될 줄 알고 이렇게 이름을 좀 지어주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아, 소감 한마디 오늘 참석하시는. 네.
어, 안녕하세요. 배우 배우희입니다. <laughs> 어, 이렇게 레드카펫 밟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지금 기분이 되게 이상하고요. 엄청 떨리고 그러는데 네, 좋은 시간 <laughs> 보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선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끝나고 포즈를 취하니까 편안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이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사실 이제 아, 푸드 스타일리스트였잖아요, 극중에서. 자, 그러면 이번에 상을 받는다. 그러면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아, 저는 어, 굉장히 신선한 질문이네요. <laughs> 어, 푸드 스타일리스트니까 굉장히 고급진 스테이크, 네, 레어로 해가지고 <laughs> 먹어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벌써부터 이렇게 군침이 도는데요. 아, 저도 뭐 스테이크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오늘 의상이 어, 남다르세요. 아주 훌륭하십니다. 의상의 컨셉이 어떤 건가요?
특별하게 컨셉을 잡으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약간 인간 로즈 골드라고 말씀을 <laughs> 해주셔가지고 네, 그런 느낌으로 해봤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오른쪽 보시면서 포즈를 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토타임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천이십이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왼쪽 보시고 자, 우리 많은 팬분들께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좋은 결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